대학생 때 혼자 자취하면서도 이런 걸 해먹었다니 사진 한 장에 추억이 확 올라오더라고요.
그때 그거 만들어 먹을까?
근데 그 메뉴가 뭔지 아세요? 딱 보면 손 많이 가게 생겼죠? 근데 의외로 재료도 간단하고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갔어요. 썰어 놓을 건 요 대파밖에 없어요. 대파 채 썰고 양념장 준비합니다. 팬에 기름 넉넉하게 두르고 고춧가루 넣어 고추기름 만들어 파랑 다진 마늘 추가해요. 이어 간장, 멸치액젓 넣고 볶아줍니다.
타지 않게 약불에
소고기 다짐육 한 팩 몽땅 넣고 또 볶아요.
아, 추억의 냄새. 고기가 볶아지면 새우도.
그러고 또 볶아요.
사실 이렇게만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.
바로 이 순두부예요. 순두부 2개 넣고 다 함께 볶아줄 건데
물 안 넣어도 순두부에서 물이 나와서 걸쭉해져요. 이대로 조금만 졸여주면 돼요. 여기에 계란 추가해도 좋고 파스타 소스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.
계란은 약간 반숙처럼 뭔지 아시죠? 촉촉한 듯 꾸덕한 듯 밥에 올리면 그냥 사르르 녹아요.
와.